자, 요게 뭐게요? 자, 익어가는 알록달록 오디의 색깔 너무너무 예쁘죠? 초록빛도 보이고 빨간빛도 보이고, 보이고 이렇게 초록빛 오디의 열매가 불그스름하게 익어가면 이렇게 검붉은 색으로 어, 변해가는데요. 요게 멋있는 오디랍니다.
우리
들깨아줌마 텃밭에 이렇게 오디가 벌써 익어가고 있어요. 요게 그래서 텃밭에 풀매다가 오디가 이렇게 탐스럽게 열린 걸 보니 그냥 지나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따면서 먹기도 하고, 음, 이게 조금 달달한 맛도 있고, 음, 조금 새콤한 맛도 있는데, 음, 나름 괜찮아요. 요거 따가지고 우유랑 놓고 갈아 먹으면 진짜 오디, 천연 오디 주스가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풀매다 말고 오디 따기 산맥에 빠져 있습니다.
어.
까맣게 이렇게 익어가는 게 오디. 지금 익어가는 오이들은 그냥 나무 가지만 톡 건드려도 그냥 툭툭툭툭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 텃밭 수박과 고구마 심은 이 텃밭에 오이 지금 오디, 오디로 지금 떨어져서 밭이 난리 부르스가 났어요. 자연이 주는 맛있는 공짜 선물. 자, 시골살이는 정말 이런 게 너무 풍족해서 정말 행복함을 이런 때 더 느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요것도 따고 요것도 따고. 오늘은 아침에 건강 오디 주스로 또 행복한 하루 시작해 보려고 하네요. 자, 오늘도 천연 자, 오디 주스로 건강한 하루 들깨 아줌마와 함께 시작해 볼게요. 오늘도 행복 만땅.